중동에서 전쟁이 발발하면서 가장 큰 걱정은 제오 차 중동전쟁으로 확전이 되지 않을까 라는 막연한 두려움도 있겠지만, 주식 투자하시는 분들은 내가 가지고 있는 주식이 떨어지지는 않을까 라는 생각을 다들 한 번쯤 해보셨을 겁니다. 전쟁으로 인해 국제유가가 상승한다면 물가를 잡기 위해 연준은 금리를 더 올려야 될 겁니다. 금리 인상으로 인해 주식시장의 유동성 유입은 더욱더 힘들어질 거고요. 그런데 요즘 미국 증시를 보면 굉장히 분위기가 좋습니다. 주식시장에 전쟁이라는 큰 악재가 발생했는데도 불구하고 주가가 오르는 이유를 세 가지로 분석을 해봤습니다. 첫 번째 이유는 중동전쟁 확전 가능성이 줄어들고 있다는 점이죠. 현재 발등에 불이 떨어진 국가를 꼽으라면 아마도 바이든 정부일 거예요. 중동전쟁이 발발하고 나서 높아진 유가와 천연가스 가격으로 인해서 인플레이션 반등 가능성이 생기면서 불안감이 형성됐습니다. 게다가 중동전쟁이 발발한 이유를 바이든의 중동 정책이 중동에서의 미국 입지를 감소시켰다, 이런 이야기들이 나오면서 내년 대선 지지율까지 걱정해야 되는 상황이 벌어졌죠. 시월 십팔일 바이든은 확전을 막기 위해 이스라엘을 방문해서 가자지구의 인도적 위기 해결과 인질귀환 등에 대한 논의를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미국 국무장관 토니 블링컨 역시 팔레스타인 가자지구의 인도적 지원이 이뤄질 수 있도록 이스라엘 정부와 합의를 하면서 확전을 최대한 막고 있는 상황이죠. 이스라엘은 현재 가자지구의 지상병력을 아직 투입하지 않고 있고, 시장은 미국의 개입으로 인해서 중동전쟁이 확전되지 않을 것이라는 전망들이 나오면서 미국 증시가 상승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두 번째 이유는 미국 기업들의 긍정적인 실적 발표인데요. 현재 미국은 삼 큐 실적이 개막을 했고 여태까지 사십 개 기업이 발표를 했습니다. 이들 기업의 주당 순이익은 월가의 전망치의 약 십 퍼센트 이상을 앞서고 있는 상태죠. 제이피모건이나 웰스파고 같은 미국의 대형 은행들의 순이익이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금리 상승으로 인해 예대마진이 커진 데다가 미국 경제가 탄탄한 성장세를 이어간 게 좋은 실적으로 이어진 것이죠. 최근 들어 국채금리 상승으로 인한 미실현 손실액이 커질 것으로 예상했던 뱅크 오브 아메리카도 매출이 증가했습니다. 미국의 대형은행들은 어닝 서프라이즈를 보여주면서 미국 증시 상승을 견인하고 있죠. 현재 미국 에스앤피 오백 기업들 이피에스는 작년 사 분기부터 전년 대비 감소세를 보여왔지만 현재 이피에스를 보면 회복이 가능한 수준까지 올라온 상태입니다. 지금 미국 증시는 중동 전쟁보다 미국 기업들의 실적 발표가 더 큰 영향을 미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즉 지정학적 위기보다 미국의 좋은 경제 지표가 시장에 더 큰 영향을 주고 있다는 거죠. 이 때문에 안전자산인 채권과 금은 일시적으로 매도가 나오면서 위험자산인 주식시장의 수요는 증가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물론 확전 기사가 나온다면 다시 채권과 금으로 수요가 이동할 거예요.
다음 주에 알파벳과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 메타 등 중요한 기업들이 실적을 발표하죠. 앞으로 남은 미국 기업들 실적 발표도 예상치를 웃도는 좋은 실적이 나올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에 주식시장으로 자금이 얼마나 유입될 수 있을지는 지켜봐야 될 겁니다. 세 번째 이유는 지정학적 이슈보다 더욱더 중요한 연준의 움직임입니다. 그동안 인플레이션만 신경 쓰던 연준 위원들은 최근 들어 높아진 국채금리로 인해서 시장금리가 상승을 했고 그로 인해 머리가 복잡해졌을 겁니다. 월가에서는 시장금리가 올라갔으니 연준이 하고 있는 금리 인상이나 긴축 효과가 시장에 이미 적용되고 있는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굳이 금리 인상을 할 필요가 없다라는 분석들이 나오면서 연준의 금리 인상 확률은 현저하게 떨어졌죠. 만일 연준이 무리하게 금리를 인상한다면 올해 삼월 달에 발생했던 미국 은행들의 뱅크런이 다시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신중하게 올려야 된다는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는 상태입니다. 게다가 중동전쟁이 발발하면서 최근까지 매파적인 발언을 했던 대다수의 연준 위원들이 현재 비둘기파적인 발언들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미국의 각종 경제 지표들이 좋게 나오면서 미국의 삼 분기 지디피 예상치를 상향 조정하는 등 미국 혼자 성장을 하고 있기 때문에 미국 증시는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사실상 중동전쟁이라는 지정학적 위기보다 미국의 좋은 경제 지표가 시장에서는 지금 더 중요하게 여겨지고 있다는 거죠. 하지만 조심해야 될 부분도 있습니다. 만일 중동전쟁이 확전 양상으로 흘러간다면 국제유가와 천연가스 가격은 다시 치솟을 겁니다. 그렇게 된다면 연준의 금리 인상은 피할 수 없는 선택이 되겠죠. 미국을 제외한 나머지 신흥 국가들은 높아진 달러와 에너지 가격으로 인해서 성장률 둔화, 그리고 외환보유고 부족으로 인해 무너지는 국가들이 속출하게 될 겁니다. 또한 전쟁의 장기화는 국채금리 상승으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채권 시장의 불안은 고스란히 주식시장으로 전해질 겁니다. 현재 발표하고 있는 삼 큐 어닝도 조심해야 될 부분이 있죠. 지금까지 발표한 은행들은 대형 은행들이었기 때문에 걱정이 없었는데 대표적으로 미국 지역은행인 유에스뱅크콥이나 시티즌스 파이낸셜, 이런 중소형 은행들의 실적은 아마 좋지 않을 겁니다. 국채금리 상승으로 인해 미실현 손실액이 커지면서 주가에 영향을 주게 될 거예요. 그리고 미국 재무부의 국채 발행도 아직 많이 남아 있습니다. 국채 발행 이외에도 국채금리가 상승할 수 있는 요소들이 많기 때문에 한쪽 방향만 보고 롱이다, 숏이다 이런 맹목적인 투자는 굉장히 위험합니다. 만일 중동전쟁이 확전되지 않고 이런 흐름이 계속된다면 아마도 미국 주식은 이번 연말 충분히 괜찮아 보여요. 문제는 국내 주식 하시는 분들이겠죠. 현재 흐름은 모든 거시적 경제 상황이 미국으로 자본이 쏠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미국이 힘들 때나 좋을 때나 달러는 언제나 강세로 전환되는 스마일 달러, 다들 알고 계시죠? 현재 국제유가와 달러 가치가 같이 오르는 양의 상관관계를 갖고 있기 때문에 신흥국들은 이번 연말 굉장히 힘들 겁니다. 미국 증시가 아닌 곳에 투자하시는 분들은 이번 연말 마음 단단히 드셔야 돼요. 이 영상을 보시고 앞으로 시장에서 대응 전략을 어떻게 세워야 될지, 어떤 종목으로 헤지를 할 수 있을지 곰곰이 생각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현재 시장에서 매력적이고 섹시한 종목들을 한 가지씩 분석해서 영상을 올려드릴게요. 머니톡톡 채널을 구독하시면 올라오는 영상을 바로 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이 더 기대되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머니톡톡이었습니다.